CDC에서 어린이들을 위한 마스크 지침을 내놓은 게 있죠. 근데 이것이 조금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CDC가 내놓은 이 어린이들을 위한 지침이 과연 옳은가 하는 부분입니다. 공화당 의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목소리를 냈습니다. 하원 소수당 원내 총무를 맡고 있는 스티브 스칼리스 의원, 루이지애나주의 연방 하원 의원인데요. 이 스칼리스 의원이 다른 공화당 하원 의원들을 이끌고 로셸 왈렌스키 CDC 국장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어린이들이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고 권고하는 것으로 CDC가 자꾸 가이드를 내놓는 것은 사실은 어린이들의 정신건강에 해를 끼치는 것이다 라는 이제 편지를 보냈는데요. 이 편지는 왈렌스키에게 CDC가 학교에서 마스크 착용을 계속 권장하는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 오는 2월 7일까지 하원 감독위원회에서 공화당 의원들과 브리핑을 열 것을 요청했습니다. 2월 7일이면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인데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왈렌스키 CDC 국장 의회로 나와서 왜 어린이들한테 이런 마스크 착용 지침을 계속 하려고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라 라고 이제 서한을 보낸 겁니다. 공화당 의원들의 서한에는 팬데믹이 유행한 지 3년째가 되면서 CDC의 지침과 정책들은 아이들의 사회적, 정서적, 교육적 발달에 우선순위를 두기는커녕 아예 고려조차 하고 있지 않다. 사실 CDC는 한 세대의 발전을 계속 위태롭게 하면서 스스로의 신뢰를 훼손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지적하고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최근 청소년들을 위한 자살 시도가 급격히 증가했다라는 연방 의무감의 경고 메시지를 이 편지에다가 소개하면서 팬데믹 제한 속에서 청소년들과 어린아이들이 역사적인 규모의 정신건강 위기를 지금 겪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나선 겁니다. 공화당 하원 의원들은 2세 이상 아동들에 대한 마스크 지침을 겨냥해서 그들이 아동 발달기에 발달에 성장에 방해를 받고 있다. 다른 곳의 마스크 의무화와 이거는 좀 맞지 않는 부분이다. 이제 이렇게 지적하고 나섰고요. 유럽 질병예방통제센터가 초등학교 어린이들이 수업 중에 마스크 착용하는 것을 반대한다라는 지침을 내놓은 것. 이것과 지금 미국에서 CDC가 내놓은 어린이 마스크 착용 지침은 서로 이게 맞지 않는다라는 부분을 지금 들고 나왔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6세 미만의 어린이들에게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해서는 안 된다라는 지침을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왜 유독 CDC에서는 2살 이상이면은 실내에서 마스크 써라라는 지침을 왜 내놓느냐 이거죠. 유럽에서도 안 내놓고 WHO에서도 내놓지 않는 그런 지침을 왜 미국에서 내놓고 있느냐 이런 겁니다.
마스크 판매하는 회사랑 CDC랑 무슨 스폰서 관계냐, 이런 얘기를 <laughs> 저는 하고 싶은 거죠. 네. 의원들은 그런 얘기 안 했습니다. 예. 의원들은 나아가서 영국, 아일랜드, 스칸디나비아의 모든 국가들, 프랑스, 네덜란드, 스위스, 이탈리아를 포함해서 전 세계의 많은 국가들이 다양한 연령대의 아이들이 미국의 학교에 비해서 학교 발생이 증가, 학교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증가했다라는 증거가 없는 교실에서 마스크 착용을 면제해주고 있다. 학교에서 유독 감염이 더 많이 됐다라는 증거는 통계적으로 나온 곳이 없다는 겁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왜 학교에서 이렇게 마스크 착용을 강요하느냐, 이런 이야기죠. 팬데믹 내내 많은 연구들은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어린이들이 이 중국 공산당 바이러스에 의해 야기되는 질병인 코로나19로 인해 사망하거나 심각한 질병에 걸릴 위험이 유난히 낮다는 통계도 우리가 계속 보아왔다 이거죠. 데이터는 노인과 이미 존재하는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이 바이러스로부터 가장 위험하다는 것을 계속 보여주어 왔습니다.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 특히 뭐 비만이나 당뇨 이런 기저질환이 있는 심장병 문제라든가 폐질환 문제 이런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위험하지만, 그리고 이제 면역성이 떨어진 노인층들, 연장자들은 위험하지만 젊은 아이들, 특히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감염될 위험이 거의 없고 감염이 되더라도 사망으로 이르는 사례는 매우 적다. 어린이들이 감염됐는데 사망한 경우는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 외에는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특별한 관리가 필요하겠지만 일반 건강한 어린이들에 대해서는 마스크 착용을 이렇게 의무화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권고할 필요조차도 없는 것 아니냐라는 지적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죠. 비록 CDC에서는 권고라고 하지만 일선 학교에서는 그것이 의무화로 뒤바뀌는 모습들을 우리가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의원들이 이런 지적까지 하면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유럽에서는 이런 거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WHO에서도 이런 거 하라고 시킨 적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플로리다 같이 백신 의무화라든가 마스크 착용 의무화 같은 걸 전면 폐지한 그런 곳에서 오히려 신규 환자 수는 늘어나지 않고 있다. 아니, 론 드산티스 주지사가 무슨 감염병 전문가도 아닌데, 감염병 전문가도 아닌데 드산티스 주지사가 이런 결정을 했을 때 본인 마음대로 정했겠습니까? 그런데 드산티스 주지사가 발탁했다라는 플로리다 주의 의무총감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아이들한테 마스크 씌우는 거 절대 성장기에 옳지 않다. 오히려 아이들한테 마스크를 씌우는 것보다 마스크를 씌우지 않는 것에서 더 많은 혜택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플로리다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 착용 의무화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심각한 환자 수 생겨나지 않는다. 다른 주에 비해서 신규 환자 수가 오히려 적다. 이런 이제 통계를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CDC에서 마스크 착용 아이들한테 시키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의원들이 이제 들고 일어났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캘리포니아, 델라웨어, 하와이, 일리노이, 네바다, 뉴멕시코, 뉴욕, 오리건, 워싱턴 다 민주당이 이끄는 주들이죠. 이들 대부분은 개인들에게 약간의 주의사항이 있는 실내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지금 의무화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난해 많은 주에서 마스크 명령을 완화하거나 없앴음에도 불구하고 11개 주에서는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동안 어떠한 시점에서도 의무사항을 부과하지 않고 있는 그런 주도 11개 주, 그러니까 지금 마스크 착용 의무화 다 없애버리고 완전히 자유롭게 해놓은 주도 벌써 11개 주가 돼 있는 그런 상황이다. 미국 내에서는 서로 간의 주 내에서 결정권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주정부들이 결정하는 내용들에 따라서 국민들이 움직이게 되는데 결국은 이 비교가 되는 것이죠. 어떤 주에서 내린 조치 그리고 다른 주에서 내린 조치들이 서로 지금 그 결과로 비교가 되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캘리포니아, 뉴욕, 뉴멕시코 뭐 이런 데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제 보면은 아는 것이다. 예. 다음 주 월요일에 이 월렌스키 CDC 국장이 의회에 나와서 뭐라고 변명하고 뭐라고 설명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뭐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 내용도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